음, 더 먹어요. 약간 저 소스를 섞으니까 장칼국수 색깔이 나네.
어, 무거워.
<laughs> 닭다리 소스에 팍 찍어서. 음. 아, 그래서 저희는 아주 배부르게 잘 먹었고, 일단 저녁에 <laughs> 칼국수 제가 만들기로 했잖아요. 닭칼국수. 그 재료도 좀 사고 쇼핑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식료품이 좀 떨어져서.
아, 배불러.
<laughs> 배불러?
응.
잘 먹었어?
다 먹었습니다.
그래요. 이제 쇼핑하러 갑시다.
음, 괜찮아? 이, 괜찮아?
응, 괜찮아. <laughs> 아, 그래서 이제 더니 한나 봄옷이 좀 없는 것 같아서 여기 들려서 봄옷도 좀 사고, 어, 여기서는 어, 조끼나 뭐 봄옷 어, 하고, 이제 바로 옆에 또 리들이라는 마켓 있으니까 저기서 닭칼국수 재료도 좀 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하나 조끼? 그냥 구경하는 거야?
아이고, 한나가 좋아하겠네. 다 핑크네.
어.
음, 모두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워낙 빨리 크니까 이게 비싼 옷을 <laughs> 사주기가 좀 <laughs> 힘들어요. 어, 이거는 우리나라 돈 한 만 원 정도 하네요. 어, 예쁘다. 잘 어울리겠는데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오, 만 원짜리 패딩 조끼. <laughs> 이거는 더니 사이즈 같은데 이것도 한 만 오천 원 정도 해가지고 더니 거 하나, 한나 거 하나, 패딩 조끼. <laughs> 큰일 났어.
What?
배 아파.
Why?
<laughs> 화장실 좀 찾아볼게. 아까 매운 거 먹어서 그런가 봐. 아, 배 아파.
I will stay here.
오케이.
Ready?
아, <laughs> 아까 그 음식이 맵긴 매웠나 보네. 배가 갑자기 아프네. 아까 제가 있던 곳에 화장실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 바로 옆에 지하철 화장실 왔는데 여기 이용하는데 천 원입니다. 천 원. 유료로 화장실을 <laughs> 이용해야 되는 불편함. 한국이 이런 거는 또 엄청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A few moments later.
아, 지금 조금씩 빗방울이 드디어 내리고 있긴 하지만 저한테는 어, 어떠한 하늘보다 맑게 보일 수 없습니다. 이게 유료 화장실이라 깨끗하게 관리되는 장점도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볼일을 마쳤으니 이제 밝은 <laughs> 세상을 보는 눈으로 어, 쇼핑을 좀 더 하고 곧 한나랑 더니 하원할 때가 돼서 한나랑 더니도 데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상이 다 아주 아름답게 보이네요. <laughs>
괜찮아.
밖에 비와. 어, 괜찮아.
봤어?
어, 여기 메트로 가서.
아이.
Found this for Donny.
어허.
어, 엄청 싸게.
그러네. 이야, 이게 이천 원밖에 안 해.
어? How is it? 멋있어?
어, 괜찮은데? 면티네. 재질 좋네.
어, good. Good size.
어, 세일하는 제품이라 반팔티 이천 원밖에 안 하네요.
I. Mm-hmm. This for Donny.
어,
이거 세트야, 세트. 바지랑 같이.
그러네. 반바지 세트.
음.
이것도 만 이천 원.
음.
그래요. 봄옷으로 삽시다.
And for me.
For you.
벌써 입어, 입어, 입어봤어, 벌써. 이거 good size for me too.
그래? 아, 그래요.
바지. 네.
잘했어요.
그리고 이거 for Donny.
어, 맞아.
어? Is it good size?
그건 한나 거. 어, 괜찮아. 딱 맞겠는데.
And I found this for Hannah.
음흠.
I am thinking about this for Hannah set.
그래요. 만 원이네, 두 개에서.
네.
음. 가자, 가자.
Do you need something?
아니, 나는 저기 슈퍼마켓 가서 대파랑 닭만 사면 돼.
필요한 거 없어?
아주 저렴하게 쇼핑 잘 했습니다.
행복해. You know why? 이거 바지 너무 어려워 to find my size.
음. 아, 그래?
여기 아, 입어봤어?
어.
딱 좋아.
지금 아까 보여드린 거 다 샀는데 정확하게 팔만 원 나왔습니다. 아주 합리적인 쇼핑을 한 것 같아서 <laughs> 기분이 좋은가 봐요. 저는 오늘 대파랑 닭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삼백 원이네.
칠십 포린트 한 개에.
빵 한 개. <laughs> 요런 빵은 한 개에 삼백 원.
사?
나는 필요 없는데?
Oh, no, not for you. For Hannah and Donny.
필요하면 사.
그럼 get 두 개.
대파 세 개에 한 천사백 원 정도 하네요, 오늘. 더니가 좋아하는 딸기가 없네.
딸기 없어?
음,
그럼 오렌지 어때?
오렌지? 그래. 그거 지금 오천 원이네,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에 어디서 왔어? 그리스.
그리스 오렌지. 오.
You want? Buy?
음, 하나 사가자. 오늘의 메인 재료 닭 같은 경우는 닭, 닭이만 일 점 이 킬로그램 들어있는 거 사천 원. 요거 하나면은 닭 칼국수 아주 맛있게 끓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와인이다. 헝가리 와인도 맛있고 아주 저렴하죠. 이거 좋은 와인인데 칠천 원 정도 하네요. 로제 와인 같은 거는 삼천 원이면 사고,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도 사천 원이면 사네요. 확실히 한국보다 와인이라든지 맥주 그런 술 종류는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셀프 계산. 오늘 장 본 거는 삼만 원 정도 나왔네요.
이것 때문에 <laughs> 이거
맞아. <laughs> 섬유유연제가 좀 비쌌어.
사천 포린트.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데이트 <laughs> 끝났으니까 먼저 닭을 한번 끓는 물에 데쳐서 불순물 같은 것 좀 없애주고, 이 큰 냄비에다가 닭곰탕을 좀 끓여서 그 국물을 이용해 가지고 이따가 칼국수도 같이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물이 끓기 시작하면 닭 일 점 이 킬로그램 한 오 분만 끓는 물에 싹 데쳐주면 나중에 끓일 때 국물이 깔끔해집니다. 대충 한 오 분 삶은 것 같으니까 이제 깨끗하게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씻은 닭다리를 이 물이 한 사, 오 리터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여기 다 넣어주고 양파 하나, 대파 한 대, 통마늘 대여섯 개, 그리고 오늘 요리의 킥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조개 다시다입니다. 이거 두 스푼 넣어줄 거예요. 바지락처럼 진짜 조개를 넣어도 좋은데 바지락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저는 오늘 조개 다시다로 국물 맛을 우릴 겁니다. 그다음에 후춧가루, 참치액젓 네 스푼, 그리고 국물 간을 살짝 보고 모자라는 간은 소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대로 두 시간 동안 물 좀 부어가면서 푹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끓는 동안 이따가 닭고기 찍어 먹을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마늘 해주시고, 이 양념장은 제가 순대 찍어 먹을 때 가끔 만드는 양념장인데 오늘 닭고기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진 마늘 한 스푼, 쌈장 한 스푼, 들깨 두 스푼, 이건 초고추장입니다. 초고추장 세 스푼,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기름 두 스푼, 후추 조금만 뿌려주시고 이대로 잘 섞어서 냉장고에 숙성시켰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새콤달콤하고 쌈장 때문에 감칠맛도 있고 아주 맛있는 소스입니다. 섞다 보니까 빠진 재료가 하나 생각났는데 연겨자 조금 넣어주시면 좋아요. 연겨자 요만큼. 연겨자는 없으시면은 안 넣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잘 섞고 맛을 한번 보면 음, 진짜 맛있어요. 나중에 한번 시간 되시면 이 소스 한번 만들어 보시죠.
맛있어.
오늘은 더니가 방과후 수업 있는 날이라 제가 한나를 데리러 가고 오르시가 어 이따 봐 더니를 데리러 갑니다. 한나가 또 얼마나 반겨줄지 기대가 되네요. 한나 오늘도 친구들이랑 재미있게 잘 놀았어?
응.
음, 잘했어. 이거 서커스 티켓을 받았네.
응?
예.
이거 하나 해요.
<laughs> 한나 거야?
응.
응, 집에 가자.
응. 친구들 재미있는 거야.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았어.
응.
음, 잘했어요. 이거 누구야?
하나.
아, 예뻐요. <laughs> 한나 입에다가 뭐 발라야 돼?
응.
뭐?
응, 입술.
입술? 이거?
응. 하나 아재도.
어. 자, 혼자 발라봐.
응.
<laughs> 아, 귀여워. 아, 잘하네. 이에다 바르는 거지.
됐다.
됐어?
응.
아유, 우, 잘 발랐어요. 이제 가자. 한나, 근데 이거 뭐야?
응, 포니.
포니. <laughs> 엄마랑 더니 오빠 보러 갈까?
응.
가자. <laughs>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아, 우리 한나 착하네. 아빠랑 같이 가자. 집 근처 공원인데 아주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연못도 있고. 여기 근처에 엄마 있을 거래. 엄마 저기 있다. <laughs> 어휴, 엄청 빨라지네. 우유유유유. 아이고. 더니 오빠 끝날 때까지 여기서 그 빵이랑 주스 먹으면서 좀 기다리자. 음, 아빠 뽀뽀. 음. <laughs> 아이고.
Finom?
빵을 엄청 좋아해요. 빵순이야. 이거는 치즈맛 나는 페스츄리 같은 거네요. <laughs> 음. 한나 빵 먹는 것만 찍어도 <laughs> 영상 하나 만들겠다. 앙. <laughs> 어이구, 머리 많이 자랐다. 아빠가 조만간 더니 오빠랑 같이 잘라줄 거야. <laughs> 음, 많이 먹었네. 집에 가면은 저기 뭐야, 칼국수도 먹어야 되는데. <laughs> 집에 가면은 치킨 누들도 먹자, 알았지? 음. <laughs> 으이. 아유.
Jó lesz?
이야.
Fölpróbálod? Nem?
<laughs>
Figyelj, mi van még itt?
엄마가 사온 옷도 좀 보고. <laughs> 더니 배고파? 아빠가 금방 해줄게. 오, 머리핀도 샀어요. 먼저 닭다리는 건져줄게요. 어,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닭다리가 총 열 개나 나왔고, 이제 국물을 이쪽으로 옮겨서 마늘, 감자 추가한 다음에 칼국수 끓여볼게요. 오, 국물을 아주 여유있게 해가지고 한 두 번은 먹겠습니다. 국물이 어느 정도 끓기 시작하면 아주 얇게 썬 감자 하나 넣어주시고, 아까 다져놨던 다진 마늘 반 스푼, 그리고 후추 취향껏 톡톡 제 칼국수 면 넣어줄게요. 오, 여기 이렇게 다섯 덩어리 들어있었는데 두 개 반 넣고요. 지금 양을 보니까 두 개만 넣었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몇 분 익혀야 되지? 삼, 사 분간 삶아주라고 하네요. 쫄깃탱글 손칼국수. 야, 국물도 걸쭉한 게 아주 맛있게 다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전이야, 손 씻고 왔지?
응.
응, 잘했어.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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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Hogy, hogy?
아빠가 지금 시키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오, 자, 한나 거. 어이구, 맛있게 먹어요, 김한나.
너무 맛있어요.
어?
고기.
자, 다니야.
감사합니다.
네. 아이. 한나 맛있어? 음, 많이 먹어.
나는 따라하는가?
응, 맞다. 소스 갖다 줄게, 더니야. 어휴, 잘 먹네. <laughs>
응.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서. 오로시도 더니도 여기다가 고기 찍어 먹어봐. 오, 고기를 여기다가 딱 찍어서 먹어봐.
이게 아닌데?
그게 아니야? 응.
매운 소스 끓여달라고.
아, 일단은 이렇게 따로 먹다가 그 위에 뿌려보자.
Finom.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응. 이거 아까 알려줬는데.
닭, 닭 한 마리, 뭐, 닭 한 마리.
맞아. 칼국수.
칼국수?
응.
얼른이.
<laughs>
응?
흘렸어?
Nem baj.
음. 소스 어때?
음, 맛있는데?
먹을만해? 맛있어?
응?
아빠, 아빠, 아빠 이거 뭐야?
응? Na, most már jó?
Akkor egyél.
Hey, Doni.
Dani, itt van, innen egyél meg, az a tiéd.
<laughs> 아까 빵을 먹어서 네가 배가 별로 안 고프지? <laughs> 오빠는 잘 먹네. 음, 소스 듬뿍 찍어서. 살이 부드러워서 <laughs> 집기가 힘들구나.
Hm.
잘해요.
음. <laughs> 우와. 원래는 더니랑 이제 <laughs> 한나랑 오롯이 다 먹고 나면 저는 따로 끓여서 먹을 예정이었는데 이게 칼국수가 양이 엄청 많아가지고 저거 그대로 먹어도 될 것 같네요. <laughs> 음. 열무김치. <laughs> 매운 소스 그러면은 면 위에다 뿌려줄까?
응.
음, 그래.
어.
이렇게 <laughs> 요즘 더니가 맵부심이 생겨가지고 <laughs> 안성탕면은 잘 먹거든요.
엄마도.
그 정도로 이제 매운 걸 잘 먹기 시작해서 초장이랑 쌈장이랑 섞여 있는 거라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음.
더 괜찮아졌어? <laughs> 과연 먹을 수 있을지. 어때? 더 맛있어졌어?
텐이야.
십? 십 점이라고?
응, 응.
<laughs> 많이 먹어.
With this.
김치?
음.
안 매운 김치. 음, 나 이빨 아직 안 나왔어.
우와, 더 먹어요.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응, 이거 해야지 더도.
그래. <laughs>
미안해요. 맞아, 스프.
약간 저 소스를 섞으니까 장칼국수 색깔이 나네.
네.
뜨거워.
<laughs>
뜨거워가 뭐야?
뜨겁다고.
뜨거워.
뜨거워가 아니라 뜨거워.
뜨거워.
음.
가르치고 있어?
아, 예. 저는 한나가 남겼던 것 위에다가 더 이렇게 부어서 먹습니다. <laughs> 먼저 닭다리 소스를 듬뿍 올려서.
닭 한 마리
음. 와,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칼국수.
닭 한 마리 칼국수 한입 하시죠. 음. 요즘 원래 한 끼밖에 안 먹는데 데이트하느냐고 한 끼 먹고 이것까지 해서 두 끼 먹네요.
국물이 너무 풀어져서 국물 따로 한 그릇 퍼와야 되겠다. 오, 국물이 진짜 너무 맛있네. 칼국수 한나가 <laughs> 많이 남겨가지고 많이 먹게 됐네요. 음. 닭다리 소스에 팍 찍어서. 와. 음. 와. 자, 오렌지 아까 샀는데 진짜 맛있어.
오렌지.
먹어봐.
어때요?
맛있어. 이게 그리스에서 <laughs> 왔다 그러더니 진짜 맛있네.
음.
아, 그 다행이다.
음, 맛있지, 자니야?
음.
괜찮아?
괜찮은 게 아니야. 맛있어.
그래? 아빠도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어. 한나야, 오렌지 먹으러 와. 음. <laughs> 잘 샀네, 엄마 아빠가. 우와, 깨끗하게 잘 먹네. 음. <laughs> 응, 먹어봐.
볼게.
진짜 달아.
진짜?
응. 헝가리 와서 먹은 오렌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오, 잘 골랐어.
맞아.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음, 음.
저희는 곧 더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한나 빠이빠이. 음, 많이 먹어. <laughs>
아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하나, 하나.
<laughs>